여러분들 원래 훈화라는 거는 조직원들한테 관심이 가기 때문에.
너 벌써 훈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브이갱스터즈입니다. 오늘은 토론 컨텐츠고요.
일단은 주3회 회식 3차까지 단장과 함께 오히려 포상. <laughs> 오히려 포상이다.
<laughs> 아, 포상이다.
저게 왜 눈치 없는 부장님이야.
일단 포상인데 심지어 법카로 회식을 한다. 그러면 우리 직원들이 먹고 싶어하는 거를 매주 먹을 수 있다.
그래도 메리트가 좀 있네 확실히.
그쵸. 그럼요.
혹시 본인 주정이 좀 어떻게 되시나요?
그쵸. <laughs> 아, 저는 양옆과 제 앞에 앉은 사람은 일단 그날은 절대 집에 못 간다고 보시면 되고, 저는 이제 짠을 안 하면 안 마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술 좀 뺀다 싶으면 내가 마시는데 네가 안 마셔?
진짜
이런 느낌이라서.
너 진짜 개꼰대구만. 나 그럼 3차면은 저녁 먹고 저녁 먹으면서 또 술 마시고 그 다음에 또 술 마시고 3차를 어디로 가는가?
일단 1차는 밥을 먹습니다. 2차는 이제 진하게 술을 먹으러 가야 되지. 술집을 가는 거죠.
너?
그럼 3차는 어디로 가냐? 3차는 더 진하게 마시고 양주 먹으러 바 가는 거죠.
그러고 다음날 출근인가요?
당연하죠. <laughs>
날이 최소 4시간은 마실 텐데 일주일에 3번씩 해가지고 12시간씩 몸을 망치고 정신도 피폐해지는 난지냐? 똑같이 12시간씩 몸이 건강해지는 노리 장철이냐? 이 딱 봐도 후자 아닌가? 우리는 이제 황금 같은 주말 날이 그 집에서 퍼질러 자면은 몸도 나태해지고 정신 건강도 아주 나태해지네. 물 좋고 공기 좋은 데로 가가지고 호흡 좀 해주고 같이 운동하고 하체도 해주고 전신도 하고 물 한 잔 마시면서 위에서 가볍게 수행도 좀 하고 내려와서 밥 좀 먹고 다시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고 다시 내려오면은 날차게 12시간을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어요.
아, 수행도 하고. 혹시 아프면 빠져도 되나요?
바로 찾아가가지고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부양을 딱 하면서 육신을 나약하게 단련한 죄로.
그리고 추가적인 질문.
내리갈굼이네?
그래도 회식이면 그래도 술이 좀 빠지면 좀 섭섭하거든요. 등산 올라가면 막걸리 한 잔 먹을 수 있습니까?
막걸리 한 잔 정도 가능하네.
오케이 오케이. 막걸리 한 잔까지 괜찮다.
이걸 먹어? 근데 도시락 지참인데 그럼 막걸리도 본인이 들고 와야 되나요?
궁금한데. 그니까
너 조금 미지근하겠는데 어쩌겠나?
그 산 아래쪽에 전집이나 이런 걸 되게 많거든요. 거기도 가주나요?
그치.
너 원한다면 갈 수 있지 않겠는가? 우리 세 번 왔다 갔다 하는데 단장님 너 배가 고픕니다 하면은 나래서 먹고 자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자세로 산에 올라가 볼까 하면서 이제 안전걸음으로 또 올라. 그 술 못 마시는 사람은 어떻게 해주는가?
아, 술 못 마시는 사람은 이제 여기서 술을 배워갈 수가 있죠. 원래 술은 먹을수록 늘어요.
느는 게 아니라 간이 죽어가는 게 아닌지.
그래도 이제 법카기 때문에 이제 우리 술 먹기 전에 깨스깡!
그러면 술병 나면 어떡해요, 다음날?
버텨야지. 그건 뭐 이제 점심 메뉴는 늘 그래서 해장 메뉴.
와!
회사 앞에 해장국집 이미 선결제로 100만 원씩 긁어놨어.
아, 나 진짜 핵심적인 질문 하나 생각났다. 주 3회인데 금, 토, 연달아서 회식하는 경우도 있나요?
아니죠. 토요일, 일요일은 안 하지. 토요일,
아, 토요일, 일요일 안 하고?
아, 토요일 일요일은 안 하고.
일요일은 출근을 안 하니까 안 하는데 이제 금요일은 무조건이고.
요즘 전체적인 사회의 분위기가 이 저녁 있는 삶을 추구하고 있는데 단원들의 저녁을 뺏어가고 출산율을 낮추고 이 나라의 멸망을 부추기는 그런 행위에 좀
간 좀 안 좋아져도 사는데 지장은 없어요.
듣기로는 남자들이 술을 많이 마시면 밤일 좀 힘들다고 들은 것 같긴.
운동을 좀 못한다거나 뭐 그런 사람들은 이제 처음 하거나 이러면 이제 근육통 때문에 사실 다음날 걷기도 힘들어요. 그래도 정상 출근은 해야겠죠?
그지, 그지.
당연한 거 아닌가?
<laughs>
특별히 이제 월요일에 좀 늦은 출근 가능하네. 점심 먹고 출근해도 되네.
아, 점심 먹고 출근?
오.
오.
대신에 퇴근이 좀 늦어지지 않을까요, 그러면?
너리는 저녁을 보장한다. 남을 때 뭐 열심히 일하면 되지. <laughs>
오, 그래도 확실하네, 저기는. 남궁혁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공을 써서 빠르게 올라갈 텐데, 그 뒤에 따라오는 만두분들이 가끔 가다가 조난을 당한다든지.
아, 원래 이거 무림에서는 이 절벽에서 떨어지면 그 기연이라 해가지고 강해져서 돌아오네.
아, 중요하지.
절벽에서 떨어지면 이제 뭐
안 돌아오면 어떻게 되나요?
난 돌아오면 말인가?
못 돌아올 수 있잖아요.
안타까운 거지 그러면.
간이 작살이 나서 고통스럽게 죽는 것보단, 곰한테 앙 물려갖고 한 번에 가는 게 좀 편할 것 같긴 하거든요.
곰 돌아와?
예, 예.
아니,
혹시 워크샵은 이제 백두대간 뭐 이런 거?
너 뭔가
<laughs> 아, 워크샵은 논다.
나리 워크샵 땐 놀아야지. 수행할 때 수행하고 놀 때는 논다.
어떻게 돌아요?
오.
서로 이제 싸우면서
<laughs> 자, 결과 발표 부탁드립니다.
아, 네, 투표 결과는 자, 71% 194표를 얻은 상천애가 이겼네요.
월급 이제 비공개인
APMA는 술만 마시면 훈수를 하는 거야, 인생 훈수를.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것보다는 그냥 개가 낫지 않겠어요? 개는 그래도 진상 부리다가 지치면 쓰러지기라도 하겠지. 저기는 <laughs> 쓰러지지도 않고 계속 붙잡고 막 진상 부리고 빠르게 개가 되는 제가 낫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원래 훈화라는 거는 조직원들한테 관심이 가기 때문에.
너 벌써 훈아.
어떻게 보면 이거 다 포상이고 보상이에요. 이걸 싫어하면 안 된다. 그리고 진상이 돼서 개가 된다?
벌써 길어.
차라리 술 먹고 훈화 말씀해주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관심이 있다는 거니까 이게 조금 더 어플이 될 수 있다.
그래 무관심을 좋아할 텐데.
조용히 해, 인마, 조용히 해! 너도 훈화 말씀 듣고 싶어? 난 그래도 집에 갈 땐 보내줍니다. 보스, 저 가고 싶은데 가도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한 얘기만 더 듣고 가. 이렇게 하고 듣고 들으면 보내준다.
와, 씨.
예.
나 우리도 이제 그 자는 티콘 좀 올려줄게.
아, 애들이 다 잠들었어요, 벌써.
일어나! 일어나! 아직 얘기 안 끝났어. 빨리 안 일어나, 이 새끼들아! 일어나!
술 마시고 개가 되는 성캐단 혹시 오바이트를 하는 편인지 그게 좀 중요하네.
나는 술 마시면 기소 본능이 뛰어나서 잠은 집에서, 폰은 화장실에서. 사람의 도리가 있지. 나는 아직 사람을 버리진 않았어.
근데 집 안 가려고 운다는데. <laughs>
<laughs> 선택이거든.
잠은 자면 무조건 집이야. 그 전까지는 나도 모르겠는데.
자, 잠자는 공간이 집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laughs> 나 그 집 안 가면 엄마한테 전화 와서 가야 돼.
<laughs> 아니, 예, 예.
질문! 우리 조직의 평균 해산 시간은 몇 시다?
저는 자유입니다. 저는 자유인데 내 얘기 좀 더 듣고 가게.
자,
저한테는 뭐 질문 없으신가요?
어우.
<laughs> 이 사람들 진짜 신나고.
너무 끔찍해서.
<laughs> 아니, 들으면서 먹을 수 있나요?
아이, 사람 얘기할 때는
썬캣단에 궁금한 게 있는데 개가 됐는데 이제 모두가 무시하고 먹금하면은 어떻게 되는가?
울지 않을까 그냥?
저도 되게 피곤하다니까?
<laughs> 모두가 날 무시해.
근데 여러분들 그 아까 저한테 질문했을 때 무슨 청문회 여는 것처럼 이렇게 질문하시더니
서운했던 거. 그만큼 거기가 세다는 거지.
그래요?
결정적인 차이가 있네. 여기는 개가 된 거를 남 보여줬지만 아직. 그래서 이제 그 위험성을 우리가 모르는데 이 왼쪽에 있는 거는 이 훈화 말씀의 무서움을 우리가 지금 조금씩 이 피부로 느끼고 있네.
아이 왜?
앵보단장님, 그러면 요즘 많이 뜨고 있는 MZ스러운 이제 사원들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하셨나요?
요즘에 그 쌍물 새끼들이 일도 똑바로 안 하고 일할 때 귀에다가 이어폰 꽂아놓고 이거.
그러면 밍턴이한테 훈화 한 번만 해주시죠. 우리가 느낄 수 있게.
저기요, 밍턴 씨, 밍턴 씨 이어폰 빼시고. 밍턴 씨 안 빼잖아. 얘는 지금 빼야 되는데 안 빼잖아. 밍턴 씨.
네, 부르셨나요?
아, 저희 그 일할 때는 이어폰을 좀 빼고 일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요, 저희?
아, 저는 근데 노래를 들으면서 일을 해야 능률이 올라가는 편이라서요.
그럼 오늘 저녁에 회의나 한번 조집시다. 가면 이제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내가 원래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일할 때 그 이어폰 끼고 하는 거, 아 좋다 이거야. 뭐 능률 중요하지. 능률 중요한데 그 계속 그렇게 이어폰 그 끼고 하면은 나랑 또 대화도 잘 안 되고, 그지? 내가 빼라고 해서 계속 얘기했는데 잘 빼지도 않고 되게 곤란해요, 그죠? 예, 그러면 안 좋다 이거예요. 나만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은데, 어? 아니 혹시라도 저기 같이 일하시는 그 높은 그 거래처 그 사장님 와봐.
야.
그러면 되게 곤란해진다고. 알았어. 내 입장이 곤란해진다고. 알았어요?
아, 근데 저는 진짜 노래를 들으면서 해야 능률이 올라가는 편인데.
죄송해요. 저 여기까지 할게요. 왜냐면 저 진짜 패고 싶어졌거든요.
불쌍한 에이패밀리 단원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얘들은 내가 팬다 가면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그러네요. 저기 반응은 오히려 좋아. 포상.
저기 되게 좋아하네.
그러네요.
불러가지고.
안주도 밍턴이 팬다 이러면 포상 이럴 거고, 창철이도 그 대엽이 팬다 하면 포상이라 이럴 거고, 썬캣도 팬다 이러면
맞아.
<laughs>
다 포상이라 하지 않아? 포상 아니면 니들 산 타는 거야.
네, 이제 결과는 개가 되는 썬캣 72% 총 154표를 받았고요.
A 패밀리 회의식 진행하겠습니다. 다 앉으세요. 네. 저희의 예상을 모두 깨고 창철회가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laughs> 역시 말은 그렇게 하지만 건강해지고 싶은 욕심이 모두 마음속에 있.